안녕하세요. 진아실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3층 단독주택이고요. 대지면적 54평, 실평수 72평의 집입니다. 시오수관, 상하수도, 도시가스 모두 직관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기는 지중화되어 있고요. 공원에 인접한 숲세권 단독주택으로 초중고 모두 도보 가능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운정신도시와 인접하여 편의시설 또한 이용이 편리한 편입니다. 그럼 오늘의 집을 자세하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현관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총 2칸이에요. 크게 2칸, 뭐 칸을 반칸으로 치면 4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적인 크기가 꽤 넓은 편이어서 현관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시면 중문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어요. 양개형 중문으로 보시면 아치형으로 디자인적 요소를 잘 살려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에 들어오시면 바로 왼편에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마 간단하게 손을 씻거나 용변을 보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위쪽에 환기창도 잘 내어져 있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오면 왼편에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사선 방향으로 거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을 보시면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공간적으로 굉장히 넓고 아주 환하고 밝고요. 화이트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벽면은 wainscoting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위쪽을 보시면 실링팬이 되어 있고요. 거실 쪽은 거의 매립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휘센, LG 휘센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크게 통창이 나 있는데 여기가 도심인데도 불구하고 그 도로변에 있는 녹지 완충지대가 있어서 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어서요. 어느 정도 사생활 보호가 가능하며 또 어느 정도는 전원주택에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거실은 두 개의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보면 이쪽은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거실 쪽이실 거고요. 살짝 분리된 이 공간은 아마 다이닝 룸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독특한 새 둥지의 모양으로 된 이렇게 전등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많이 쓴 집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이닝 공간과 마주보는 곳에 보시면 주방으로 들어가는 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주방으로 들어오시면 냉장고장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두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이 잘 설치가 되어 있으며 환기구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이들의 동선에 맞춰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주방 쪽에서도 거실이 보이도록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는요, 이렇게 밖에 데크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굉장히 데크가 넓고 개방감 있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도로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완충녹지로 인해서 어느 정도 사생활 보호도 가능하시고요. 또 자연의 느낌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근데 잠시 계단을 올라가기 전에 옆을 보시면 계단 밑실을 이용한 창고가 있습니다. 꽤 깊숙이 수납할 수 있어서요. 아마 보이기 싫은 짐들을 수납하시기에 무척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계단을 올라가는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환기가 가능하도록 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다시 계단으로 올라오면 오른편에 위치한 메인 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집의 메인 룸은 오른쪽 맨 끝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꽤 넉넉한 사이즈예요. 이 방의 장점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잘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불이나 옷가지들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이 창을 보시면 굉장히 큰 창이 잘 나 있고요. 단독주택에서, 특히 도심 속에 있는 단독주택에서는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을 받기가 굉장히 힘든데 완충 녹지에 잘 자란 나무들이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을 보완해주고 있어서 커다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메인 룸에서는 아주 작지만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메인 룸의 특징이에요. 보면 굉장히 예쁜 아치형 문으로 되어 있고요. 파우더 룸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가 양옆으로 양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메인 룸 안에는 부부 욕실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일단 별도의 화장실이 있고요. 골드 수전으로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룸 오른편에 위치한 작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은 방의 사이즈는 좀 아늑한 사이즈이긴 한데 아마 더블 사이즈 침대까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 방에도 창이 굉장히 잘 나 있어서 환기면에서 무척 훌륭할 것 같고요. LG 휘센 에어컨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을 보시면 이 방의 특징은 계단 밑실을 이용한 붙박이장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이 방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에 옷걸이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 앞에는 계단 오른편에 위치하고 있어요. 오른편에 위치한 개인이 이걸 뭐라고 하죠?
루버죠.
루버 셔터로 잘 가려진 세탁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보조 세면대라고 할까요? 여기에 초벌 빨래를 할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세탁기 공간도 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세탁실 쪽에서 계단의 왼편에 위치한 화장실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화장실은 굉장히 세련되게 잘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이 화장실에는 특이하게 욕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샤워 부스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도 면에서 무척 훌륭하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가 고급스럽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앞에 있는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층에는 총 3개의 방이 있고요. 이쪽에 왼쪽 끝에 있는 세 번째 방인데요. 보시면 크게 창이 잘 나 있어서 마을의 모습이 굉장히 잘 보이고 있고요. 환기가 잘 되도록 설치가 잘 되어 있으며 여기에도 휘센 에어컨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의 특징은 붙박이장이에요. 여기가 수납할 수 있도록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붙박이장이 꽤 넉넉한 사이즈로 3칸, 크게 3칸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아마 옷이나 이런 이불이나 이런 것들을 수납하시기에 무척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자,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은 굉장히 다락인데도 불구하고 고가 높은 편이에요. 전면 매립 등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제 키가 160인데 손을 뻗어도 안 닿을 정도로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 간단하게 주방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인덕션을 설치하시면 아마 주방 사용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3층 다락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옥상 테라스의 모습이에요. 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어서 정말 굉장히 <laughs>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지? 나무들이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서 상쾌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보시면 도심에 이렇게 위치하고 큰 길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무들이 어느 정도의 그런 완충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차 소리도 굉장히 덜 들리는 편이고요. 도심 속에 있지만 그래도 전원과 가까운 느낌을 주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3층 다락은 층고가 높은 공간과 층고가 이제 경사면을 이용한 층고가 낮은 공간을 두 공간으로 분리가 되는데요. 별도의 공간을 분리할 수 있도록 문이 나 있습니다. 자, 그럼 층고가 낮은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층고가 좀 낮은 편이긴 하지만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여기도 매립 등이 시공되어서 어두운 감이 전혀 없습니다. 보시면 양쪽 끝으로 환기창이 잘 나 있어서 환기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초중고 도보가 가능한 위치적으로 아주 좋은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위에 나오시는 전화번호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